자, 배드민턴 셔틀콕을 치는 것을 스트로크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배드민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버헤드 스트로크부터 어, 시범을 보시겠습니다. 배드민턴 경기는 이 오버헤드 스트로크를 어떻게 구사하느냐에 따라 경기의 결과가 좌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매우 중요한 타구법입니다. 오버헤드 스트로크는 머리 위에 높은 지점에서 치는 타구이기 때문에 공격의 효과가 매우 크죠. 배드민턴 경기는 높은 위치에서 셔틀을 치는 것이 셔틀을 빠르게 멀리 쳐보낼 수 있으며 체력의 소모도 적습니다. 오버헤드 스트로크는 허리를 사용하여 상체를 충분히 뒤로 젖혔다가 그 반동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타구할 때 라켓이 팔꿈치와 손목보다 앞으로 나오게 하고 가급적 높은 위치에서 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체중도 완전히 왼발로 이동하게 됩니다. 타구 후에는 힘을 빼고 라켓을 자연스럽게 내려 기본 자세로 되돌아오도록 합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오버헤드 스트로크는 머리 위에서 치는 타구법이라 한다면 언더핸드 스트로크는 허리보다 아래에 날아오는 셔틀콕을 치는 스트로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희주 선수가 지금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언더핸드 스트로크는 상대가 스매시 공격이나 드롭샷 혹은 헤어핀을 했을 때 대받아 치는 타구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이드암 스트로크입니다. 사이드암 스트로크는 셔틀을 허리 높이 정도의 몸 옆에서 치는 타법으로 허리의 회전을 이용하여 몸을 원위치로 돌리듯 하고 팔꿈치를 펴서 허리 정도의 높이에서 바닥과 평행하게 라켓을 휘두르는 타법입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타구하는 순간까지 팔꿈치, 손목이 라켓보다 앞쪽에 있어 펴는 순간 팔꿈치, 손목으로 라켓을 끌어내듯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